자, 집합 S가 있습니다. 그 집합 S의 원소는 행렬로 이루어져 있는데 A랑 B랑 같지 않고 A랑 C랑 같지 않으면서 A 더하기 D는 B 더하기 C로 이루어져 있다. 즉 이 행렬은 얘랑 얘랑 같지 않고 얘랑 얘랑 같지 않으면서 이쪽에 이 A 플러스 D 이거의 합하고 B 플러스 C 요 합이 서로 같게 되는 어, 그러한 그 형태를 띠고 있으면 우리가 집합 S의 원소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기역, 만약에 행렬 A가 S의 원소면 두 배 한 행렬도 S의 원소냐라고 하는 얘기인데, 자, 두 배를 하면 요 성분들이 지금 행렬 A가 지금 A, B, C, D가 있었을 때 A, B, C, D, 자, 이 위의 조건을 다 만족하죠. 이것과 이것은 같지 않고 여기 같지 않으면서 요 A 더하기 D가 B 플러스 C 어, 합이 이제 이루어질 텐데, 이에이를 하면 그걸 두 배가 성분이 두 배가 되는 거잖아. 그럼 이에이, 이비, 이씨, 이디. 자, 그러면 이 대각선의 합하고 이 대각선의 합은 각각 두 배가 됐기 때문에 자, 여전히 대각선의 합은 서로 같겠죠. 그리고 A랑 B랑 같지 않으니까 이에이랑 이비도 같지 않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위아래도 같지 않을 테니까 자, 이 조건을 만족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. 그래서 어, 집합 S의 원소라고 볼 수 있다. 자, 니은 어, 행렬 X가 일 피큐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성분 일 피큐알이 이 순서로 공차가 양수인 등차수열을 이루면 자, 그거는 이 S 원소라고 볼 수 있느냐. 그러면 어, 첫 번째 항은 일이고 이게 등차수열이라고 하면 P를 일 플러스 D, 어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디, 일 플러스 삼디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어, 일 피큐알을 여기 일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여긴 일 더하기 D, 여기는 일 더하기 이디, 여기는 일 더하기 삼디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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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S의 원소냐라고 확인을 해보고 싶으면 자, 이것과 이것은 서로 같지 않잖아. 그쵸? 자, 공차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이것과 이것은 서로 같지 않으면서 이 대각선의 합을 비교를 해보면 같은지 확인하면 되겠죠. 자, 이것과 이것 더하면 어떻게? 이 더하기 삼디잖아. 그 다음에 이쪽 더해봐. 이쪽 더해봐도 이 더하기 삼디 성립하겠죠. 어, 그래서 조건을 만족합니다. 그 S의 원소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. 자, 디귿. 자, 행렬 A가 S의 원소면, 즉, 요 대각선이 서로 합이 같은 어, 그러한 조건을 만족했을 때 어, A는 역행렬을 가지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어, 행렬 A가 지금 음, A, B, C, D 이렇게 돼 있는데 역행렬을 가지는지 확인을 하고 싶으면 여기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값이 영인지 영이 아닌지 그거를 확인해야 되는 거잖아. 그죠? 영이 아니어야만 역행렬을 갖겠죠. 그런데 지금 요 대각선 성분의 합과 요 대각선 성분의 합이 같은 건데 이거를 어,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식을 좀 변형을 하면 이 대각선의 합이 같으면 어, 이쪽의 합을 이런 식의 성분들을 이런 식으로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 Large A 마이너스 A 하고 이쪽은 음, large A 플러스 A 이렇게 하면 대각선의 성분의 합은 이에이가 되겠죠. 그럼 이쪽도 대각선의 성분의 합이 이에이가 되도록 하면 여기는 large A 플러스 뭐 B, 그럼 여기는 large A 마이너스 B. 자, 이렇게 하면 요 대각선하고 요 대각선이 합이 서로 같죠. 조건 만족하면서 그 다음에 자, 어, 인접한 요 두 개가 서로 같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는 B하고도 달라야 되고 마이너스 B하고도 달라야 됩니다. 같지 않아야 돼. 어, 그 조건을 만족할 때, 자, 이럴 때 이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계산을 해보면 좀 더 좀 수월할 것 같아. 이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해보면, 음, large A 마이너스 A, large A 플러스 A, 여기서 어, large A 플러스 B, large A 마이너스 B. 자, 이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값인데 얘가 영인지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요거를 전개를 해주면 large A 제곱 빼기 A 제곱 합차 공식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는 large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. 자, 이것이 영인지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. 근데 large A 제곱이 지금 서로 지워지네. 지워져 가지고 남는 거는 small b 제곱 빼기 small a 제곱 요게 되는데, 자, 이것이 영인지 조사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. B 마이너스 A, B 플러스 A. 자, 이것이 영인지 조사를 해야 되는데, 자, 우리가 처음에 조건에서 자, 이것과 이건 다른 마이너스 A는 B도 아니고 마이너스 B도 아니고, 즉 A라는 거는 B라 마이너스 B가 안 된다는 거야. 지금 요거는 어, 영이 되지 않는, 이건 되지 영이 안 된단 말이야. 요게 어, A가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B 또는 플러스 B가 되지 않으니까 이거는 영이 되지 않아. 얘도 영이 되지 않아. 그러면 영이 되지 않는 거 두 개 곱하면 결코 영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에이디와 비씨 값이 이게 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역행렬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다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네요. 오 번 되겠습니다.